나의 겐그리아예요. 나의 겐그리아. 22절 23절 보겠습니다. 22절 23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아멘. 아멘. 바울은 고됐었던 제2차 전도여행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다시 이방에 있는 교회들을 확립하고 서로 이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와 이방 교회들을 다시 이렇게 서로 연결시켜 주기 위하여서 3차 전도여행을 또 떠나요. 아, 힘들지 않나? <laughs> 좀 쉬고 싶을 것 같은데. 제가 지난 한 주간, 지난 몇 주간을 정말 이렇게 돌아서면 뭘 해야 되고 돌아서면 뭘 해야 되고 <laughs> 저희 우리 사모님이 알죠. 그냥. 오늘 그러시더라고. 목사님 진짜 좀 쉬어야지 이러다가 큰일 나요 그러시더라고. 저도 알아요. 이렇게 그냥 갔다 오면 큰일 난다. 그거 알아요. 잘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마음을 주시는 걸 어떻게 움직여야지. 자, 어쨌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신 자기 소명을 너무나 확실히 알았고 더욱 분명하게 자기 사명을 붙잡았기 때문에 육체적인 안락과 안식을 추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그게 바울의 삶이었어요. 바울은 한 사람이라도 더, 한 교회라도 더 그리스도의 지체로 이렇게 다 연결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사는 마지막 순간까지 식지 않는 열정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지난 10월 26일, 지난 주일이었죠. 우리 그 고대 영어교육과 선배님이시죠. 저하고 10학번 정도 차이 나죠. 고대 목회자회 회장님이시죠. 대전 늘사랑 침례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정승용 목사님의 이임식이 있었습니다. 이임식이라는 것은 담임 목사직을 이제 다른 분한테 넘겨주는 그 예식이죠. 21년 동안 목회를 하셨어요. 21년. 짧지 않은 세월이죠. 21년 동안 목회를 하셔서 아주 젊었을 때 부임하셨어요. 목회를 하셔서 지금은 4,000명이 되는 교회로 성장을 하였고, 모든 교회들을 평가를 했을 때 교회 성장의 측면에서 가장 안정적인 성장을 보이는 몇 교회 중에 한 교회로 손꼽히던 그런 교회의 담임 목사이셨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60이잖아요. 환갑이란 말이에요. 환갑, 목회자로서 환갑. 이쯤 되면 21년 동안 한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일궜는데 쉴만도 하지 않겠습니까? 혹은 뭐 얼마 전에 수만 명 되는 그 엄청나게 큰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도 청빙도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좀 그러시면은 뭐 성공자의 반열에 올랐다 이런 평도 좀 듣고 그러실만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 목사님이 너무나 뜻밖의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성도 수가 한 150명 정도밖에 안 되는 한인교회로 보내심을 받게 되었어요. 경악을 금치 못했죠. 모든 사람 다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다. 21년이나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원로 목사님 될 텐데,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4년을 앞두고 성령님께서 갑자기 미국에 있는 저 작은 교회를 보내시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기도하셨대요. 왜 제가 가야 되죠? 성령님께서 말씀하셨답니다. 네가 가면 안 되겠냐? 아, 예, 아멘. 그러고 바로 결정을 하고 지난 수요일 날 출국하셨어요. 출국하기 전날 통화를 했는데 제가 막 마음이 다 떨려가지고 말을 못 잇겠더라고요. 제가 진심으로 존경하는 목사님이었고, 아, 이분은 진정성 있는 이 시대에 정말 진정성 있는 참된 목자다. 이분을 알게 돼서 난 정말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했거든요. 이런 분이 고대 선배님이시고 또 목회자이시고 너무나 기뻐했었어요. 또 우리 고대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시는 분이었어요. 전화할 때마다 학생들 잘 있냐, 교회 어려움 없냐, 늘 이렇게 안부를 물어봐 주시는 그런 분인데 세상에 그분을 보내시는 거예요.
정승용 목사님도 이 사도 바울 같이 이전에 일어났었던 것을 다 잊어버리고 전부 다 뒤로 해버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세계 선교 붙잡고 맡겨주신 그 사명에 열정을 다하는 삶을 살기로 선택을 하셨던 것입니다. 60살이잖아요. 적지 않은 나이. 그리스도 밖에서 살아가는 것, 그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그것은 결국 useful idiot에 불과하다는 것을 아셨겠죠. 방주 밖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헤엄쳐도 예비된 것은 사망뿐이라는 것을 아셨겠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으면 죄의 체질에 이끌려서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추구할 것을 잘 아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실인으로 부르심을 받은 정승용 목사님은 바울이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고 새로운 결단, 새로운 서원을 드렸듯이 성령의 인도를 따르기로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대교회 가족 여러분, 이제 2020년 11월 달입니다. 2020년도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네요. 오늘 말씀이 우리 고대교회 가족 모두를 겐그리아 해변으로 인도해 가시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2020년에는 우리는 아무도 겪어보지도 못했고 원치도 않았었던 이런 감염병 상황, 팬데믹, 언택트 환경에서 우리가 나실인인 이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실인으로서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의 제단을 쌓아야겠습니다. 동시에 이 시대의 나실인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복음 전파를 위해 우리는 결단을 하는 겐그리아 해변이 있어야겠습니다. 이렇게 실천해 봅시다. 첫 번째는 나는 복음의 증인으로 서겠습니다. 나는 복음의 증인으로 서겠습니다. 이제까지 내 생각과 내 마음 전혀 변함없이 그냥 그렇게 이끌어 왔다면 이제는 진정성이 있는 완전히 내 마음과 생각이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합하여지는 그런 참된 복음의 증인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두 번째는 나는 이 복음을 나의 체질이 되게 하겠습니다.
죄의 체질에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의 체질이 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 삶에 순간적으로 어떤 일이 닥쳐도 선택을 하고 실천을 하는, 그래서 내가 복음 안에서 거듭난 자라는 것을 바깥의 사람들이 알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체질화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나를 살리신 이 복음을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전도와 선교라는 이 두 단어가 내 인생을 끌고 가는 두 축이 되도록 내 인생의 목적이 바뀌기를 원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 우리는 해야겠습니다. 이 시대에 전염병으로 인해서 우리는 언택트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과의 만남과 관계가 점점 느슨해지고 건조해지고 얄팍해지고 있음을 우리는 느낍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우리의 예배도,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의 관계도, 우리의 기도도 약해 빠지고 이 영화 세트장처럼 겉에만 남아있는 그런 나약한 신앙인들이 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런 시대를 만난 우리 고대교회 가족 모두가 시대에 편승하지 마시고 오히려 영적 상태를 재점검하는 그런 계기를 삼아서 갱신하고 새롭게 결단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내신 그 현장마다 우리가 밟는 모든 분야에서 우리를 굳건하게 세우시고 또한 굳건하게 세우는 그런 큰 응답의 증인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시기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그 언약을 붙들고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노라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한 그 하나님 앞에 드린 서원들을 기억하며 겐그리아에서 바울이 머리를 깎듯이 우리도 바울을 따라 결단하고 새로운 서원을 주님 앞에 드림으로 우리의 신앙이 갱신되고 더욱 자라나서 오히려 굳건하게 되는 응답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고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응답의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